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은 아트박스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네, 먼저 이건데요. 이거는 <clears throat> 편지지 같은 건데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를 어떻게 뜯지? 이렇게? 네, 이렇게 뜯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. 아니, 열으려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. 네, 이렇게 뜯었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있는데 두 개 들어있고요. 이거 편지지 같은 건데 이거 이렇게, 네, 이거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적어가지고 하는 건데 저는 이거 체크리스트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산 거거든요. 괜찮겠죠? 네, 이거 <clears throat> 이렇게 있고요. 네, 이렇게 있었고요. 그 다음은 트와인끈. <clears throat> 트와인끈인데요. 이거는 900원이에요. 아까 이거는 500원이었고요. 900원이에요. 이거 이 색이랑 연두색, 노란색 섞여 있는 거랑 빨간색 있었는데 빨간색은 징스가 준 거 있고 이거 핑크색으로 샀고요. 네, 이거 수봉 꾸밀 때 쓰려고 샀습니다. 이거랑 네, 그 다음은 이거는 막근이고요. 네, 막근이에요. 이건 1,800원 인고요. 이것도 이거와 같이 수봉 꾸미려고 샀습니다. 네, 예쁩니다. <laughs> 예뻐요. 예뻐요.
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가지고 싶었던 소니엔젤! 잠시만요. 싫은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, 이거 소니엔젤! 네, 동물 시리즈 샀고요. 6,400원이에요, 이거는. 여기 동물 모양이 있는데 저는 이거 처음이라서 다 가지고 싶어요. 아무거나 걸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뜯고 올게요. 네, 처음이라고 예외는 없네요. <laughs> 이렇게 더럽게 뜯었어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오예! 모양은 여기 껍질에 있는 모양은 펭귄 모양이에요. 이 모양은 펭귄 모양. 한번 뜯어볼게요. 지근지근, 지근지근. 오예, 양이다! 헐, 대박, 양이다. 이렇게 양 걸렸어요. 오예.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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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제가 가장 가지고 싶었던 1위 양. 에행. 에행, 에행. 네, 진짜. 보시면은, 네, 이렇게 불 켜놨는데, 이렇게. 제가 얘, 치마 만들어주려고, 청치마 만들어주려고, 이거 원단으로 이거 만들려고 이것도 샀어요. 네, 진짜. 아니, 산 건 아니고 받았는데, 어쨌든 잘 만들어주고 입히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! 이상으로 아트박스 후기였습니다. 짠!